이 노르딕 캐시 가디건은 39만원입니다. 39만원. 근데 얘 두께감에 비하면 정말 착한 가격이에요. 제가 정말 착한 가격으로 책정을 했기 때문에 착한 가격이 된 거예요. 이거 아마 네네. 아유, 우리 너나 좋아해님 또 닉네임 또 바꾸셨네. 포비로? 포비는 강아지 이름 아니야? 포비? 가디건 주문요. 네. 아, 나는, 우리 포비님은 또 새로운 구독자신가 했더니, 아, 우리 기존에 <laughs> 저희 구독자님이신 너나 좋아해님. 네. <laughs> 닉네임을 자주 바꾼다는 거. 네. 저는 바꿀 줄 몰라요. 저는 아마 윤심으로 <laughs> 되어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. 제 이름으로. 네. 다음 닉네임이 벌써 궁금하다고. 우리 너나 좋아해님 첫 번째 닉네임이 안개꽃이었을걸요? 그쵸? 그 다음에 너나 좋아해님, 그 다음에 포비, 세 번째 바꿨습니다. 네. <laughs> 저는 그런 거 바꿀 줄 몰라요. 할지를 몰라요. 바꾸는 걸 할지를 몰라요. 기계치기 때문에 할 줄을 몰라요. 할 줄 몰라서 닉네임을 제 이름 윤심으로 하고 있습니다. 네, 요거 너무너무 사랑스러운 아이예요. 네, 두께감, 요 정도 두께감이라고 보시면 돼요. 아주 요렇게 캐시미어에다가 요 캐시미어 같이 입으면 너무 찰떡으로 예쁜 그런 아이예요. 그래다가 여기다가 또 캐시미어 스카프를 제가 해보겠습니다. 캐시미어 스카프. 네, 요거예요. 요거 지금 보이는 요 그레이 컬러하고 요 컬러하고 두 컬러예요. 예, 예, 네네. 컬러가 둘 다 너무 예뻐갖고 제가 요거 한번 보세요. 두 개 다 둘러볼게요. 저는 그냥 막 스카프는 그냥 마구잡이로 막 하거든요. 네, 요렇게 캐시미어 백인데 얘가 몽골 캐시예요. 너무너무 부드러우니까 그 캐시미어, 제가 소개하는 캐시미어 제품은 껄끄러움 1도 없는 진짜 고가의 캐시미어니까 안심하고 구매하셔도 됩니다. 네, 여기 안에 입은 요 오브 캐시는 22만원, 얘는 39만원입니다. 네, 요거 스카프, 네, 요거는 이제 약간 문양이 요렇게 돼 있어요. 약간 올리브 그린하고 약간 보랏빛 나는 실이 같이 짜임이 되어 있거든요. 그래서 밥이 너무 많아도 또 이렇게 목에 부담, 아무리 캐시미어라도 너무 두툼한 그런 캐시미어는 아무리 무게감이 제로라도 목에다 걸치고 다니면 무게가 자꾸 생각이 나거든요. 근데 얘는 진짜 걱정 안 하셔도 될 만큼.